여러분 반갑습니다. 꽃빛다육입니다. 저희 꽃빛 채널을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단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어, 여름이라서 아이들이 물이 빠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물 빠짐이 덜하고 건강하고 따글따글한 아이들 위주로 해서 여러분 가장 먼저 제 눈에 띈 아이가 바로 아모르파티입니다. 아모르파티. 아모르파티인데요. 얼쿤이죠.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커요. 뭐 거의 십 센티미터, 네, 십 센티미터 되거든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도 되고 또 이렇게 작은 아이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요 아이들 다 크기 상관없이 이렇게 쌍두도 있죠. 크기 상관없이 해서 칠천 원, 칠천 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여기 아이들은 실로니카예요. 실로니카. 실로니카가 이렇게 요거보다, 요 아이보다 더 작았던 아이들이 성장을 해서 이렇게 커졌습니다. 자, 다육이는 이렇게 작았던 요 아이들이 이렇게 커졌는데요. 가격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커, 커졌어도 가격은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로니카. 네, 이렇게 크게 예쁜 요 아이들 사이즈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 십 센티미터 되는 실로니카. 니카 물듬 한번 볼까요? 어, 실로니카 물듬을 보니까 자, 이렇게 핑크핑크하고 약간 백분도 있고, 백분이 있으면서 또 이렇게 그림이, 예, 각이 지죠? 각이 지죠? 요 아이가 바로 실로니카입니다. 라인을 이렇게 핑크색으로 라인을 또 그리고 있죠. 그리고 전체적인 핑크색이 들어가는 실로니카. 요 아이는, 어, 창 쪽으로 들어갑니다. 창 쪽으로. 네, 국는 블루진입니다. 블루진. 블루진인데요. 어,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 보니까 블루진 사이즈가 어디 보자. 네, 거의 십 센티미터 됩니다. 십 센티미터 되는 블루진 만 원입니다. 블루진 만 원입니다. 네, 어, 초록초록한 느낌의 이름, 네, 푸릇푸릇한 느낌의 빨간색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며 빨간색 물이 들어가는 블루진, 블루진 군생인데 요 아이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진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자, 가격은 자, 이렇게 십, 십일 센티미터 오르지 않은 가격 팔천 원으로, 팔천 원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큽니다. 이렇게 큰 요 아이 독일 샴페인, 네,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돼요. 십 센티미터 되는 독일 샴페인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시 군생입니다. 이렇게 따글따글 얼굴도 큰 이 집시 군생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얼굴이 몇 개나 달렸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오, 여기 작은, 이 작은 아가들도 보이시죠? 이렇게 된 요 아이가 만 이천 원입니다. 요 아이들을 계속 키우다 보면은 아주 멋진, 멋진 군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집시 군생. 네, 집시 군생. 이렇게 밑에 속에도 지금 자구들이 나오고 있죠? 만 이천 원씩 여기도 자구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이즈는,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네, 굉장히 사이즈 크고 좋습니다. 십칠 센티미터 되는 집시군생 만 이천 원에 한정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나나후꾸미입니다. 나나후꾸미 요렇게 사이즈가 크네요. 이렇게 사이즈가 큰데 지금 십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돼요. 십사 센티미터 되는 나나후꾸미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나후꾸미니. 자, 요 아이들은 청키예요. 청키 사이즈가요, 어디 보자. 청키는 음, 청키 물들면 정말 예쁘거든요. 이 청키가요, 사이즈가 이렇게 보니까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십오 센티미터 되는 청키고요. 얼굴 두수가 둘, 넷, 여섯, 여덟 개나 되는 이 청키들이, 아, 가격이요 팔천 원이에요. 네, 팔천 원. 뭐 두수가 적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네, 사두도 되고 오두도 되고 그러는데 얼굴 두수가 또 여섯 개도 되고 일곱 개도 되고 얼굴 두수 많은 걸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갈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청키 팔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 레드콘이에요. 레드콘. 레드콘이 아주 작았던 아이인데 이렇게 컸습니다. 사이즈 보겠습니다. 레드콘, 레드콘. 네, 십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되는 레드콘이네요. 그리고 이쪽에 아이는 잘 굳혀진 레드콘, 이렇게 굳혀진 레드콘들입니다. 네, 이렇게 잘 굳혀진 레드콘 크기 상관없이 여러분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보톡스, 보톡스 립스틱이에요. 보톡스 립스틱, 보톡스 립스틱인데요. 얼굴이 이렇게 삼 두도 있고 이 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보톡스 립스틱이 가격이 올랐어요. 외두당 만 원씩 합니다. 외두당 만 원씩 하는데 여러분 이 두, 이 두 이렇게 이 두, 삼 두 되는 요 아이들, 네, 칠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 아이들도 정말 특가입니다. 다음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보톡스 립스틱 칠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매직잼 골드예요. 매직잼 골드인데 어, 지금 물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빨갛빨갛하게 물이 들어왔습니다. 사이즈 한번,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 보니까, 어, 팔 센티미터 포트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팔 센티미터 포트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사이즈는 네, 십 센티미터가 넘죠. 네, 십이 센티미터 정도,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어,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입니다. 요 아이들 네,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직잼. 이 아이는 환엽 블러처스입니다. 환엽 블러처스. 이렇게 보시면 환엽 블러처스. 어, 색감이요. 블러처스는 빨갛게 또 물이 들어가는 게 특징이잖아요. 하얀 백분에, 하얀 백분에 빨간색으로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네, 블러처스, 환엽 블러처스입니다. 이런 아이들 사이즈가 지금 대충 이렇게, 이렇게 재보니까요. 네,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십 센티미터가 넘는 요 환엽 블러처스 가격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이만 원 하는 환엽 블러처스. 네, 환엽 블러처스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빗당인입니다. 호빗당인, 호빗당인. 어, 요 아이들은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네, 빨간 포트에 네, 박스에서 하나 호빗당인을 꺼내 봤습니다. 네, 요런 아이들이 이렇게 빨간 포트에 심어져 있거든요. 요런 아이들 오천 원에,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빗당인. 어, 사이즈는, 사이즈는 이렇게 됩니다. 십 센티미터, 예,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네, 자, 요번에는 네, 별의 눈물입니다. 별의 눈물인데요. 과인데 요 아이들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사이즈 한번 볼까요? 자, 박스에서 지금 바로 꺼냈는데, 어, 사이즈는 이렇게 됩니다. 음, 칠, 팔 센티미터, 네, 칠 센티미터 정도 되나 봐요. 칠 센티미터 되는 별의 눈물 팔천 원입니다. 네, 요 아이들은 벨루스입니다. 벨루스. 벨루스는 꽃이 예쁘죠. 이렇게 꽃대도 올라왔는데요. 어, 벨루스. 벨루스는, 음, 꽃이 다육 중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소문난 벨루스죠. 꽃이 가장 아름답다고 소문난 벨루스입니다. 뭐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나 싶어요. 요런 아이들 사천 원입니다. 벨루스. 당인이네요. 당인금입니다. 당인금. 당인금은 가격이, 어, 만 원입니다. 만 원. 가격 만 원인데요. 하나 꺼내서 볼게요. 네, 당인금 요 아이가 만 원입니다. 만 원. 사이즈는 꽤 큽니다. 꽤 커요. 뭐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네, 십오 센티미터 되네요. 이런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습니다. 요 아이도 만 원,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파스텔 체라입니다. 파스텔 체라인데요. 오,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네, 사이즈가 엄청 크고요. 박스 안에 들어있는데, 어, 요런 아이들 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스, 거의 십팔에서 이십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네, 파스텔 철화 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드 헤븐스 게이트예요. 헤븐스 게이트라는 아이인데요. 신상입니다. 이런 아이들 이만 원씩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뭐 색감 한번 볼까요? 자, 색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에어니엄 속이고요. 색감은 화려한 요, 이런 느낌입니다. 예. 화려한 핑크색이 있고 진한 버건디 색깔이 안에가 또 들어있네요. 헤븐스 게이트 사이즈는 한 육에서 칠 센티미터 됩니다. 네, 헤븐스 게이트. 선라이즈 금입니다. 선라이즈 금, 선라이즈 금인데요. 자, 요 아이들도 이제 새로 온, 새로 나온 신상이죠. 예쁘죠? 선라이즈 금인데 가격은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이만 팔천 원인데 아파트 환경에서도 잘 적응하고요. 또 요 아이들은 물을 많이 줘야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예, 이 하울시아 아이들이 있는데 요 아이는 베누스타라고 해요. 베누스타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솜털이, 네, 솜털이 굉장히 많죠. 솜털이 보송보송보송하게 올라온 아주 특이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자, 요 아이 예쁘죠? 요 아이 동글동글한 하우시아 중에 좀 예쁘장하게 생긴 아이인데요. 몰도르라고 합니다. 몰도르. 몰도르, 어, 보세요. 모자이크처럼, 모자이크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모자이크처럼 무늬가 되어 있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또 굴곡이 되어 있어요. 굴곡이 되어 있고 또 까칠까칠한 돌기도 나 있죠. 좀 특이합니다. 어, 아파트 환경에서도 또 빛이 많이 안 들어오는 환경에서도 네, 잘 키울 수 있는 식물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이 몰도르, 네, 가격은 사이즈는 네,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됩니다. 몰도르. 자, 요 아이는 오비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동토동한 요 아이들을 오비원이라고 합니다. 오비원이라고 하는데요. 요 아이들이 지금 다 군생을 달았어요. 외두였는데 다 군생을 달았습니다. 시중에는 가격이 엑스플랜트 오비원 가격 치시면은 가격 나올 겁니다. 이 오비원 이런 군생을 저희는 만 원씩, 만 원씩 네, 특가로 드립니다. 네, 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비원. 네, 사이즈는, 사이즈는 지금 팔 센티미터 포트분에 들어있거든요. 팔 센티미터 포트분에 네, 심겨져 있는 오비원. 네, 사이즈 이렇게 보니까 음, 네, 팔 센티미터 포트분에 심겨져 있죠. 네, 팔 센티미터 포트분에 심겨져 있는데, 어, 크기는 칠 센티미터, 네, 칠 센티미터도 돼 있고, 네, 칠, 팔 센티미터 된다고 생각하시면, 음, 칠 센티미터 정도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몰로 샤넬입니다. 몰로 샤넬이 사이즈가 사이즈가 꽤 크네요. 네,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랐습니다. 몰로 샤넬 만 원씩입니다. 만 원. 네, 몰로 샤넬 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농장을 러블리 로즈님이 방문하셨죠. 그때 제가 어, 이름 하나 오신 김에 저희 실생 중에 예쁜 아이가 있는데 이름 하나 지어주고 가세요. 그랬더니 어, 생각해 보겠다 하시면서 네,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왔는데 선화공주랍니다. 선화공주. 선화공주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우리 선화공주 이야기는 모두들 다 알고 계시죠? 네, 이 아이 이름을 선화공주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네, 선화공주 여러분들한테 제가 소개를 처음으로 해드리는 겁니다. 뭐 사이즈가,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네, 선화공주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이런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큰 사이즈, 네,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이런 아이들 선화공주가 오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선화공주 십 센티미터 되는 선화공주가 지금 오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자, 자, 선화공주 특징은 향들이 안으로, 안으로 잎이 모아지잖아요. 근데 선화공주는 뒤로 접겨집니다. 이렇게. 네, 코사지처럼 뒤쪽으로, 예, 활짝 핀 꽃처럼, 예, 뒤쪽으로 약간 누워있죠. 로제트 자체가 이렇게 눕습니다. 이렇게. 어, 코사지처럼 눕는 특징이 있죠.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요런 코사지처럼 이렇게 이파리가, 음, 로제트 자체가 바깥쪽으로 눕는, 네, 선화공주입니다. 이렇게 선화공주들. 자, 이렇게 선화공주가요, 물이 더 들면 이렇게 더 빨개집니다. 더 빨개지는데 지금 물이 조금 빠져 있는 상황이에요. 여름이라. 그래도 물을 완전히 빠지지 않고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상황이죠. 자, 이런 선화공주, 어, 오만 원씩 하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선화공주 이름을 지어주신 우리 러블리로즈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아이들 중에 마음에 든 아이들이 있다면 저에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생활 쭉 이어가시기를 응원 드리겠습니다. 꽃빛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